케이크. 케이크 진짜일까요? 기타상이 왜 진짜일까요? 왜요? 한번 볼까요? 여러분, 마인크래프트의 케이크를 혹시 알고 계신가요? 마인크래프트에서 가장 까다로운 조합법을 가진 아이템 중 하나이며 음식 중 상위 아이템으로 처리되기도 합니다. 네. 그러나 여러분, 이 케이크가 정말 진짜일까요? 여기에는 여러가지 이야기가 존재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드리죠. 자, 이 케이크가 진짜인지에 대한 괴담을 알려드리죠. 일단 이 케이크의 조합법은 밀, 설탕, 우유, 달걀. 말 그대로 케이크에 필요한 많은 것들이 들어갑니다. 여러분, 케이크의 도전 과제를 혹시 알고 계신가요? 유명하지만 네, 알고 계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여러분, 케이크의 도전 과제 알고 계신가요? 네, 맞습니다. 스팸밥버거님이 말씀드린 것처럼 The cake is a lie. 맞습니다. lie. 여러분, 말 그대로 도전 과제는 그 케이크는 거짓이야. 즉, 네, The cake is a lie. 그 케이크는 가짜야 라는 뜻을 가진 도전과제가 존재합니다. 근데 말이죠, 이 도전과제의 달성법은요, 바로 케이크를 만드는 것입니다. 네, 근데 애초에 이 도전과제는요, 여러분 솔직히 말하자면 이거 하나의 Easter egg예요. 진짜 케이크가 가짜라는 뜻이 아니라 포탈에서 나온 Easter egg입니다, 여러분. 포탈에 보시면요, 케이크를 준다는 목적으로 명목하에 실험을 진행하고 있었는데요. 여기 테스트, 여기 보세요. Taste, 맛있는 케이크. The cake is a lie. 여기 명이 이렇게 보입니다. 바로 그렇습니다, 여러분. 포탈에 나오는 Easter egg 중 하나예요. 포탈에 나오는 게임의 명대사인 The Cake is a Lie의 패러디입니다만 여기서 좀 달라지는 게 있죠. 원래는 그래요. 원래는 그런데 마인크래프트의 케이크 또한 진짜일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중 하나의 증거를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네, 실제로 네, 여러분들도 알고 계실 만한 간단한 질문이에요. 잘 보세요. 마인크래프트의 음식 중 모든 음식은 먹는 모션이 존재합니다만 유일하게 케이크 같은 경우는요, 먹는 모션이 따로 없다고 합니다. 뭐 당연히 설치하는 거라서 없을 수도 있죠. 케이크는 모션이 없습니다. 또한 여러분, 한 가지가 더 있는데요. 케이크를 설치할 시 양털과 같은 소리를 사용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거는 많은 분들이 몰랐을 수도 있어요. 아니면 여러분들 신경을 안 썼을 수도 있는데 양털과 같은 소리를 쓴다고 합니다. 근데 애초에 마인크래프트 케이크 자체가요, 보시면 케이크에 모션이 없는 것도 있지만 위에 딸기가 없어요. 딸기가 없는데도 딸기가 위에 있고, 네, 그런 부분을 보면은 아예 가짜 케이크일 수도 있다는 거죠. 자, 여러분, 혹시 마인크래프트의 케이크는 음식이 아닌 양털로 만든 가짜 음식이 아닐까요? 그리고 좀 웃긴 얘기긴 하지만 우리는 사실 그 양털을 씹어먹는 건 일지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고픔이 많이 안 차는 걸지도 모르죠. 하나에 한 칸밖에 안 차잖아요. 아이, 그걸 왜 먹겠어요, 양털을. 모르고 먹겠지, 배고프니까. 에휴. 자, 추천 77개, 추천 좀 눌러주세요. 76분 계십니다. 여러분들 확실한 건 아무도 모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괴담 MSS로 실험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추천 50개만 되면 바로 과거 버전으로 이동하는 게 아니지만 버전 이동은 포탈 브금을 틀어야죠. 자, 여러분들 실험을 통해 알아보기 위해서 버전을 이동하고 있습니다. 추천 51개 감사합니다. 오, 추천 타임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버전을 이동할 때나 실험을 돌아갈 때는 추천 타임을 가지도록 할게요. 자, 이번 괴담은 케이크 괴담 중이에요. 자, 케이크 괴담 한번 봅시다. 새로운 세계 만들기, 크리에이티브, 완전한 평지, debug mode. 오, 오케이, 오케이. 자, 돌아왔어. 뭐야, 왜, 됐다. 됐다. 오케이, 오케이. 여기 왜 제가 있을까요? 아유, 블럭 설치 못하지? 잘못 눌렀다. 자, 잘 봐요. 네, 잠시 그냥 debug mode로 잠깐 들어온 거예요. <laughs> 자, 잘 보세요. 케이크입니다. 케이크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기 전에 도전과제를 확인하도록 할게요. 야, 최초의 나무. 아, 저번 도전과제 하느라 죽는 줄 알았는데. 자, 짠! 됐고, 그 다음에 바로 도전과제 다음 거 됐어. 작업 걸어볼까? 4개를 이용해서 만들어 보세요. 아, 작업대로 작업대로 만드네. 자, 이거는 금방 하니깐요. 네, 금방 하겠습니다. 이렇게 만드시고요. 바로 들어갈게요. 바로 들어가서 이렇게 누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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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 만드시면 돼요. 우유를 3개 준비해 주시고 설탕을 준비해 주고 달걀과 밀을 준비해 주세요. 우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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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금, 설탕, 설탕, 달걀, 밀, 케이크. 케이크를 달성하면 The Cake is a Lie라는 도전과제가 달성하고 맙니다. 여기 있는 이 도전과제죠. 자, 여러분들 소금이 아니라 설탕이에요. 그리고 참고로 여러분들 듣기만 해보세요. 듣기만 해보세요. 제가 케이크와 양털을 번갈아 가면서 설치해 볼게요. 뭐가 케이크인지 양털인지 한번 비교해 보세요.
뭐야? 자, 어떤 식으로 하고 있었나 볼게요. 들어보세요. 아이, 너희들 시끄러. 똑같습니다. 일부러 사용하는 거예요, 같은 거를. 그리고 또 하나 알려드리자면요, 마인크래프트 사람이 배고프면요, 모든 음식들은요 이렇게 마시든가 씹는 모션이 있습니다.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를 하죠. 빨리 배고파지기 위해서 어려움에서 그럼 더 뛰어다닐게요. 아니요, 조금 다른 거 없습니다. 파일 자체가 같아요, 여러분. 파일 자체가 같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만약 다르게 들리시면은 여러분들 귀가 이상하신 겁니다. 왜냐면 파일 자체가 같기 때문에 다를 수가 없다는 거죠. 자, 여러분 일단 뛰어댕겨가지고 케이크와 양털의 비교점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네, 애초에 같은 파일을 쓰고 있습니다. 아, 네, 배고픕니다. 자, 케이크. 자, 고기를 먹어볼게요. 이런 모션이 등장하고 모션이 있어요. 하지만 이거는 모션이 없이 그냥 사라지고 배고픔이 한 칸 찹니다. 근데 부셔질 때도 양털이랑 똑같아요. 잘 봐요. 그쵸? 자, 그렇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마인크래프트에서 먹고 있던 케이크는 혹시 양털이 아니었을까요? 어우, 더러워 진짜. 잠시만. 그럼 우리가 지금까지 먹던 양고기와 케이크를 같이 먹으면 우리 양 한 마리를 통째로 먹는 건가? 얼, 게이득. 아무튼 그렇다는 개념이에요. 자, 여러분 케이크 설치한 거 보시면 아이템으로 안 나오나요? 네, 안 나옵니다. 안 나와요. 자, 여러분 그렇습니다. 진짜 맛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것들보다 훨씬 안 차요, 케이크가. 그리고 유일하게 음식 중에서 설치할 수 있는 거는 이거밖에 없어요. 섬세한, 네, 실크터치로 때리면 나올 거예요. 실크터치는 나옵니다. 네, 아무튼 자, 그렇습니다. 그래요. 좀 모르시겠네요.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실크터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섬세한 손길. 그래도 혹시 그러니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잠시만, 그럼 혹시 양털이니까 가위로 쉽게 캐질까? 궁금해지네요. 이거 실험해볼게요. 거기서 거기잖아. 아무튼 자, 잘 봐요. 안 나옵니다. 안 나와요. 네, 실크터치로 해도 케이크만큼은 나오지 않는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케이크만큼은 실크터치로도 안 나오네요.
안 나와요. 네, 안 나옵니다. 아, 저것도 진짜. 네, 케이크가 양털이랑 일치한다라는 괴담이에요. <laughs> 오, 극혐이다 진짜. 캐는 소리가 똑같잖아 일단. 소리도 똑같고 속도도 똑같고. 눈 감고 들어봐요. 말 그대로 도전과제에 있는 그 케이크는 거짓이야 라는 뜻이 사실로, 네, 입증되었다는 뜻입니다. 네, 마인크래프트 괴담 케이크 괴담이었습니다. 더 많은 괴담을 보고 싶으시다면 블루위키 괴담 생방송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